반갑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약속과 성취는 성경에 매우 풍부합니다. 그 중에 특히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은 복음의 핵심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구원의 사명을 이루시고 부활하심으로 구원 즉 영생을 확증하여 주시며 또한 하나님 나라를 확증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십자가의 죽으심은 그리스도, 즉 구원자이심을 증명하고 부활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둘은 마치 손바닥과 손등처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이는 예수님 자신의 예언을 통해서도 강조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에 그 예언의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에도 역시 있습니다. 첫째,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생각해 보십시다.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죄인의 구주, 즉 메시아, 그리스도이심을 증명합니다. 십자가의 사랑은 최고의 사랑이요 또한 가장 큰 은혜입니다. 십자가는 최초의 복음이라 부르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메시아 예언의 성취입니다. 십자가는 우연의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사건입니다. 십자가는 마귀와 악인들의 합작품이나 주님은 거기서 구원의 사명을 이루셨습니다. 십자가는 마치 창문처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볼 수 있게 합니다. 십자가는 사람들이 거리끼고 미련하게 여기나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를 보여줍니다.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사랑이 함께 있습니다. 십자가 죽음의 고난받으심을 인하여 영광과 존귀로 관쓰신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십자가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신 것입니다. 여기 죽음을 맛보신 것이라는 이 말씀 대해서 크리소스톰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의사는 병자를 위하여 만든 식물을 그 자신 맛볼 필요가 없으나 병자가 그것을 먹도록 설득시키기 위해 그가 먼저 맛본다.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은 죽음을 무서워하고 있으므로 그 자신 죽음을 맛보실 필요가 없는 그리스도는 인류가 용감히 죽음을 대면하도록 격려하기 위해 그는 죽음을 맛보신 것이다.
십자가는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이 인성을 가지신 한 인간임을 증명합니다. 십자가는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려 하심입니다. 십자가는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해방시켜 줍니다. 십자가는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은 것입니다. 십자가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신 것입니다. 십자가는 우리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하였습니다. 십자가는 만물과 또 원수가 된 죄인을 하나님과 화목케 하였습니다. 십자가는 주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십자가는 우리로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게 합니다. 십자가는 사람을 새롭게 변화시킵니다. 십자가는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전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구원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으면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습니다. 이하는 참고 요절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이사야 오십삼 장, 로마서 육 장, 신명기 이십일 장, 로마서 오 장, 고린도전서 일 장, 빌립보서 이 장, 히브리서 이 장, 마가복음 십사 장, 히브리서 이 장, 고린도후서 오 장, 히브리서 십 장 십이 절, 또 십 장 십구에서 이십 절, 골로새서 일 장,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 히브리서 십삼 장, 고린도후서 오 장, 고린도전서 십일 장, 갈라디아서 육 장, 에, 이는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찬송가 가사입니다. 두 번째, 부활하심에 대해서 생각해 보십시다. 부활은 예수님이 인성만이 아닌 또한 신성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명백하게 증명합니다. 부활은 가장 큰 기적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몸은 사망을 이긴 썩지 아니하고 영광스럽고 강하고 신령한 영생의 몸입니다. 부활은 사망과 불의와 마귀에 대한 승리의 증거입니다. 부활은 도망친 제자들 다시 함께 모이게 하였고 강하고 담대한 사람이 되게 하였습니다. 부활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만한 확실한 증거로 주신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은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의 부활의 소망을 완전히 견고하게 하십니다. 부활은 죽음 너머에 있는 영생의 하나님 나라를 확증해 줍니다.
부활은 우리로 하여금 죽음은 최후만이 아니라 또한 새로운 시작임을 깨닫게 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의 몸은 또한 장차 우리가 갖게 될 몸입니다. 부활은 우리로 소망 중에 크게 즐거워하게 합니다. 부활은 우리로 하여금 장차 우리의 부활이 있게 될 주님의 재림을 간절히 소망하게 합니다. 이하는 참고 요절입니다. 로마서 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도행전 십칠 장, 고린도전서 십오 장, 히브리서 십일 장, 고린도전서 십오 장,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이는 예수 부활했으니 할렐루야 찬송가입니다. 그러므로 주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은 가장 큰 은혜와 가장 큰 기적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구주로서 십자가를 통해 죄인 우리에게 큰 구원의 은혜를 주셨기 때문이요. 또한 하나님 아들로서 놀라운 부활을 통해 사도들과 많은 사람들에게 사망을 이긴 썩지 아니하고 영광스럽고 강하고 신령한 몸을 보여주시고 영생과 천국을 확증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은혜의 복음이 내 복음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가장 장수했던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이십 장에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님에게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